제가 써봤더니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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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면 좋겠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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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면 좋겠다.
정리해 드릴게요.
40대 이후다. 그리고 나는 일단 건조하다 라고 한다면 자. 우리들은 또 이 광을 포기할 수가 없죠. 촉촉, 무조건 촉촉해야 돼. 이 나이가 <laughs> 되면. 왜냐하면 발라도 발라도 조금만 지나도 건조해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 광채 듀이 라인으로만 싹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먼저 광프랩 짜잔. 아, 약간 에뛰드 광채 볼륨 있죠. 그것보다는 덜. 오, 오, 우와. 끈적이진 않는데 정말 안에서 속광이 쫙 우러나오는 느낌? 오, 좋아. 스파츌라 파운데이션. 이렇게 싹 꺼내면 이렇게 스파츌라 형식으로 한쪽에만 이렇게 묻어있고 이쪽에는 묻어있잖아요. 그죠? 우와. 우와. 완전 매끈해졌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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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저는 실은 22호인데 그래서 21호를 했고요. 그래서 얘를 쓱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쓱. 얘를 퍼프로 눌러줘야 되잖아요. 2,000원에 3개. 크기가 조금 작아서 픽서를 뿌려서 퍼프를 해주면 좋으니까. 오, 분사력. 오, 분사력. 완전 좋아. 3개는 안 들어가는구나. 와. 어머, 어머. 균일하게 이렇게 잘 펴 발라주고 정말 피부가 너무 예쁘다. 역시 피부 표현은 정샘물.
아, 근데 퍼프가 좀 작으니까 참 3개는 안 들어가고 2개로 이렇게 해야 되네. 좀 안 좋다. 요게 좀. 와, 어머어머, 웬일이야. 너무 촉촉하다. 오, 스파츌라의 앞쪽으로 이 잡티 부분 커버하고 싶은 부분 있죠. 그걸 좀 더. 두 번째 레이어링 할 때는 살짝, 살짝만. 안 그러면 했던 게 다 지워질 수 있으니까. 오, 무슨 소리. 그래, 요 정도는 돼야지. 다이소의 이 촉촉 광채 퍼프가 너무 괜찮아. 와. 헉! 어머머. 어머머머머머머. 좋아, 좋아. 광프랩과 완전 듀이 스파츌라 파운데이션은 찰떡궁합입니다. 얘 두 개는 진짜 광추, 광추 또 광추. 두 개도 10,000원밖에 안 되니까 화장을 하고 보여드릴게요. 글로시 업 쿠션. 얘는 우리 파운데이션 팩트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우리가 하이라이터를 하면 입체적으로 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하이라이트 하는 부분, 광이 나면 이쁜 부분에만. 와, 우와, 헉, 어머. 헉, 와, 여러분, 나는 똥손이어서 하이라이트 뭐 요런 거 잘 못해요 하는 뭐 완전 추천. 얘가 바르자마자 약간 윤광, 속광이 이렇게 우러나오는 것처럼 피부가 정말 좋아 보여요. 이렇게. 그리고 피부를 얇게 표현한 듯한 느낌, 그리고 좀 촉촉함, 시원한 감도 느껴져요. 그래서 요렇게 조금 건조한 계절에 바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강추템입니다. 여러분, 진짜로 다른 거 딱 그냥 필요 없이 40대 이후다, 그리고 나는 일단 건조하다 라고 한다면 광프랩 부스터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듀이 스파츌라 파운데이션 바르고 다음 광 쿠션 발라주면 1, 2, 3차로 피부 표현 끝! 와, 진짜 좋다.
아, 여기 없다. 와. 여러분, 안 살 이유가 없다. 부스터. 요거. 와, 분사력. 우와, 분사가 너무 얇게 골고루 잘 분사돼요. 이거 용기 너무 좋다. 그리고 아무래도 광채 쿠션이나 이렇게 촉촉한 파데 같은 경우는 잘 묻어나잖아요. 일단 이렇게 말려보고 묻어나는지 볼게요. 근데 얘는 느낌이 우리가 일반 픽서 뿌렸을 때하고 느낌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. 어머머, 촉촉하다. 와, 좋아 좋아. 우선 선크림까지 다 바른 후에 광프랩 부스터 바르고요. 다음 바로 듀이 스파츌라 파운데이션. 자기 원래 색상 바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나는 좀 커버를 좀 더 됐으면 좋겠다 하면 듀이 말고 새틴 파운데이션 바르시면 됩니다. 그런데 건성 피부다? 그러면 그거는 좀 비추. 요거 듀이핏 꼭 기억하세요. 그리고 광 쿠션. 얘는 정말 하이라이터 대신 마지막 마무리로 광이 나면 좋은 부분, 이마 중앙, 그 다음에 여기 광대, 우리 블러쉬 하는 부분 있죠? 여기 발라주시면 완전 피부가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기미 잡티가 조금 보여도 오히려 피부가 더 좋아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마무리로 메이크업 픽서 요거 쫙 뿌려주시면 완전 겨울철 이겨낼 수 있겠다. 와, 이렇게 해도 이거 4개 하면 5,000원씩 2만원. 2만원으로 요 정도의 피부 표현? 어우, 꼭 해야죠. 여러분, 지금 당장 다이소로 달려가시고 우리도 예뻐지자고요. 안녕.
어머, 너무 괜찮다. 피부색, 아 근데 피부 색상이 너무 이쁘다.